안녕하세요, Himdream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어, 어, 한동안 좀 몸이 안 좋았습니다. 어, 이게 뭐 몸살이 온 것 같은데, 제가 매년 이제 겨울 이제 시작될 때쯤 되면은 항상 몸살을 하긴 하는데, 보통 한 번 하고 끝나거든요. 근데 한 지난, 뭐, 지난주경부터 머리가 좀 아프더니만은 계속 뭐, 계속 머리가 아파요. <laughs> 그래서 아직 안, 다 안 나았구나. 혹은 이제 새로운 형태의 그 두통이다 보니까, 어, 다 새로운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아프구나 싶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어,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 뭐 이것저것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. 뭐 찍어 놓은 거 편집도 못 하겠고. 그래서 요즘 좀 뜸하게 됐고, 어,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으니까 또 저도 <laughs> 움직여 봐야죠. 어, 뭐 얘기나 뭐 그 진, 어, 이틀 전에 또 마침 한 분께서 어, 질문도 하나 올리셨길래 그 겸사겸사 어, 카메라 켜게 됐습니다. 그 질문 음, 내용인즉슨 분할 훈련을 어떻게 하면 합리적일까요? 라는 그게 이제 그 질문의 시작이었고, 지금 하루에 한 번씩 하고 있는 중이고, 어, 추천을 부탁드린다. 어, 백팔, 키 백팔십사에 몸 체중, 어, 팔십 킬로그램인데 백 킬로그램까지 찌우고 싶습니다. 라고. 어, <laughs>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질문으로 삼 대 운동 위주의 프로그램 돌리기 vs 어, 보디빌딩식 분할, 어, 그리고 오 분할 다뤄주시기를. <laughs> 근데 지금 벌써, 어, 질문의 주제가 한 네 가지로 늘어나 버렸죠. 음, 굉장히 그 어려운 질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보통 이런 거 하나 질문, 하나의 주제를 다룰 때에도 좀 많은 고민을 하거든요. 어떻게 하면은 될 수 있는 대로 쉽게 풀어낼까 하는 거, 전문 용어를 안 써가면서 쉽게 풀어낼까, 이런 걸로 고민을 많이 하는데, 이렇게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것을 던져 주신다면은 참, 참 답변하기 어려워요. 그리고 더 어려운 거는 이제 그거죠. 제가 그 민성님에 대해서 모른다는 거. 어, <laughs> 어떤 스타일, 어, 체, 체형이 어떻게 되고, 어, 어떤, 어떤 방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, 무브먼트는 어떻게 하고 있고, 어, 전혀 모르죠. 어, 그래서 사실상 제가 이제 제 라이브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, 제가 라이브에서는 이제, 어, 자주 말씀드리지만은, 온라인으로 뭔가 제가 가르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. 잘, 어, 잘 하지 않아요. 왜?
모르는 사람이 보고 구, 어, 기껏 이제 좀, 조금 안다 해봐야 에스엔에스 뭐 이제 저는 인스타를 자주 하니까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운동, 인스타그램에서 운동을 하는 본, 운, 운, 운동을 하는 걸 제가 본 경우에는 그나마 낫죠. 왜? 그래도 움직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으니까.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사실상 답을 하기가 힘듭니다. 사실 이 질문에 대한 속 시원한 답을 제가 내려드리기는 어려워요. 그리고 이게 그렇게 시-, 그 단답형이라든지 혹은 십 분 내외 길이로 그, 그 답변을 앞, 그 함축하기가 굉장히 또 어렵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리고 이제 제가 사실은 한 시월 달부터는, 시월 달, 한 구월 달부터는 이제 영상을 먼저 할 때는 항상 이렇게, 어, 내용을 써놓고 해요. 이게 자꾸 안 써놓고 하니까, 뭐 때문에 자꾸 얘기를 해서 써놓고 하는데, 이걸 쓰면서도 느낀 게, 아니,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모르는데, 어떻게 내가 이거를 <laughs> 할 거냐. 내용은 주주 써놨는데, 하다 보니까 자꾸 딴 데로 흘러요. 음, 이게 이제 저의 기본적인 이제 방향에서 벗어나는 거죠. 음. 그래서 속 시원한 대답 못 드리겠지만은, 음, 제가 이제 그, 어, 그래서 이제 요런 경우에는 사실상, 어, 드릴 수 있는 가장 이제 현실적인 답변이 뭐냐면은, 어, 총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. 부분적인 말씀은 제가 뭐 드리기에, 라이브 시간에는 그런 부분적인 거라든지, 어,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 많이 드리니까 하는데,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, 비인기 유튜브 하는 사람이 영상 길이까지 길면 사람들이 잘 안 봅니다. 그래서 <laughs> 길게는 제가 잘 안 올리고 하는데, 어쨌든 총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, <clears throat> 일단은 자, 백팔십사 키에 팔십 킬로그램 체중을 백 킬로그램까지 늘리고 싶다. 많이 드시면 됩니다. 어, 답은 정해져 있어요. 많이 드시면 돼요. 그리고 될 수 있는 대로, 어, 건강한 근대가 되고 싶다면은 뭐죠? 어, 무겁게 들고 많이 먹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누가 봐도 아, 저 근대, 근대구나, 힘센 돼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뭐 무겁게 들고 많이 먹어라. 어, 그게 이제 제가 첫 번째 드릴 수 있는 답변이 될 것이고, 어, 대신에 제가 이제 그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체중이 늘게 되면은, 즉 이제 체급이 높아지고 체표 면적이 넓, 어, 넓어질 수, 넓어지면 체급이 올라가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, 어, 사, 어, 무, 많은 무게를 들 수 있을 것이다. 왜? 체급이 높아지니까. 실제로 체급이 올라가면은 많은 걸 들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체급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니까요. 하지만 이게 한 세 자릿수 넘어가 버리면은 운동하는데 이제 그때부터 방해가 됩니다.
어, 방해가. 이제 엘리트급 선수들이, 엘리트 스포츠인들, 그러니까 이제 뭐 메달을 목표로 하는 선수들이죠. 어, 국제대회 그 선수들 되는 경우에는 어, 그렇게 해도 돼요. 뭐 무제한급이 있는 채, 어, 체급, 체급에 무제한급이 있는 어떤 종목이 있다면은 그렇게 해도 돼요. 왜? 어, 뭐 메달을 목표로 하는 거니까. 근데 어, 뭐 이것저것 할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나는 보통 사람으로서 운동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세 자릿수까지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. 나중에 이게 체, 이 체급이 늘어보면 알겠지만은 방해가 돼요. 어, 초, 이제 초장기적으로 운동하는 걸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방해가 된다. 방해가 되고, 어, 뭐 얻는 건 질병뿐입니다. 성인병 관련 질병뿐이니까 <laughs> 굳이 체중을 늘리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어, 그게 이제 첫 번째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고. 자, 그러면은, 어, 원래 질문 중에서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 뭐 어디 있겠느냐? 그러면 자, 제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도 초급, 이제 초급 단계에 계시는지 중급 단계인지 고급자인지 제가 그것도 모르잖아요. 그래서, 어, 글을 보니까 그렇게 아직까지는 그, 어, 운동 경력이 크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으니까 뭐 초급 단계 정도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말씀해 주신 삼 대 운동하고 보디빌딩 <laughs> 무분할하고 오분할 이런, 이런 굳이 이렇게 따졌을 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이제 하셨으니까, 어, 그래도 근비대, 근비대와 어, 스트렝스를 동시에 하고 싶으신가 봐요. 이제 파워빌딩이죠. 굉장히 어렵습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. 어, 운동 경력이 좀 되는 사람들도 그 소위 말하는 파워빌딩의 영역에 들어서기까지가 육, 칠 년은 넘게 걸릴걸요. 어, 재능이 있고 체형 자체가 유전자 속에서 그 이런 근성장에 대한 그 디엔에이를 타고난 사람들은 뭐 한 좀 빠를 수도 있겠죠. 어, 그리고 제가 본, 그 대충 지내보면은 과거에 그 엘리트 선수 생활했던, 어, 저 최고급에서 뭐, 어, 레슬링이라든지 역도라든지 이런 거 한, 산 사람들은 시작해도 한 이 년 정도면은 보통 보면은 올라서거든요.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, 어, 내추럴로 건강을 지켜가면서 운동하는 데에는 한 칠 년에서 팔 년 정도가 걸립니다. 과거에, 그러니까 제 그 한 구십 년대, 구십 년대라든지 이천 년도 초반쯤에는 특히 이제 구십 년, 구십 년대에는, 어, 바디빌딩 시합을 한번 나가려면은 정말 한 짧아야 육 년, 그리고 한 팔 년 정도 보통 뭐 이렇게. 그때 되게 어린 선수들이 잘 없었습니다. 있어도, 어, 지금 어떤 그 이십 대 초반 정도에 막 옛날로 치자면은, 어, <laughs> 아놀드 시절로 치자면은 올림피아급 몸 이런 거 없었거든요. 아니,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노? <laughs> 어쨌든, 어, 제가 어떤 방법을 가르쳐 주든지 간에 무조건 불만족하실 겁니다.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성장이 잘 안 되거든요. 음, 그 삼 대 운동이든 뭐든 어느 방법을 쓰든지 간에 어느 방법을 쓰시든 상관없어요. 상관없고 육, 칠 년 정도를 꾸준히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. 그게 운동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, 어, 어떤 방법, 그러고 사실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게 또 무의미한 거고, 그래도 이제 질문을 하셨으니까 제가 굳이 이제 한 가지를 말씀드린다면은, 주 삼 일 정도만 운동을 하십시오. 주 삼 일 정도만. 뭐 초보가 됐든, 뭐 중급이 됐든, 고급이 됐든, 이제 급을 따질 필요는 없으니까. 주 삼 일 정도 운동을 하시고, 이제 삼 분할로 하시는 겁니다. 삼 분할로. 어, 그날에 이제 메인을, 어, 스쿼트, 그리고, 어, 벤치, 데드, 이런 식으로. 뭐 월수금 하면 좋겠죠. 왜냐하면 이제 월요일 스쿼트하고, 남들 다 월요일 다시 남들 벤치 할 때 난 스쿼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<laughs> 어, 수요일에 벤치하고, 벤치하면서 이제 또 뭐 벤, 벤치 프레스 하고 나서 뭡니까? 어, 어, 플라이라든지 또 뭐 여러 가지 보조 운동들이 있죠. 뭐 덤벨 프레스를 비롯해서 뭐 제가 일일이 말씀 안 드릴게요. 그런 식으로, 어, 하면 될 것이고, 그리고 금요일에 데드를 한다. 그러면 이제 토, 일요일 이틀 쉴 수 있으니까, 그러면 이제 월요일이 어느 정도 회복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어, 그래서, 어, 제가 이제 딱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자, 뭐, 어, 질문하신 그 내용을 다 이제 제끼고, 어, 주 삼 일, 이거는 뭐 대부분 사람들한테 사실 해당하는 겁니다. 어, 해당하는 거고, 그래서, 어, 제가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첫 번째는 주 삼 일 운동을 해라. 주 삼 일. 어, 그리고 자, 어, 제가 순서도 정해드리겠습니다. 어, 월요일은 스쿼트, 어, 수요일은 벤치, 금요일은 데드리프트, 컨벤셔널 데드리프트, 이렇게 하시고, 어, 각 운동이 끝난 다음에, 어, 액세서리 운동이라든지, 뭐, 보조 운동이죠. 보조 운동으로 뭐, 어, 다른 뭐, 특히 다리 한 날에는 뭡니까? 뭐, leg curl extension 해도 되고, 하셔도 되고, 그리고, 어, 런지 하셔도 되고, 그런 식이고, 또 이제, 그, 될 수 있는 대로 이제 스쿼트를 한 날에는 오버헤드 프레스도 같이 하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하니까, 어, 그런 식으로 하고, 또, 어, 수요일에는 이제 벤치 프레스 하시니까, 어, 덤벨 프레스, 또 플라이, 어, 그리고 풀오버 그 정도 하고, 어, 이제 뭐 pec deck fly 정도, 어, 이제 이연화 운동, 어, 다른 부위 운동을 또 하나 더 해주는 거죠. 그리고, 어, 가슴을 한 날에는, 어, 제가 개인적으로 제 가장 추천드리는 건데, 어, 벤치프레스를 한 날에는 반드시 바벨 컬 해라. 이두 운동. 어, 유연화 운동이 되게 좋아요. 이게 운동, 운동이 이제 좀 하면 할수록 한 부위를 하면 이제 부담을 많이 느끼거든요. 그래서 다른 부위 운동을, 유연화 운동을, 어, 어, 좀 섞어서 해주라. 어, 그게 운동 오래 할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이제 데드리프트를 했다. 어, 금요일에. 그러면 이제 데드리프트 하고, 뭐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드리프트 하고, 어, <coughs> 펜들레이 로우라든지 바벨 로우 이렇게 하-, 합니다. 어, 그렇게 하고, 어, 좀 빨리 끝내요. 왜냐하면은 데드리프트를 하고 다른 걸 여러 가지 해버리면은 사실상 그 다음 주까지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보통 데드 하면 데드로 보통 끝냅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데드를 할 때 열심히 하면 되겠죠, 대신에. <laughs> 어, 또 그렇게 제가 깔-, 뭐, 정, 굳이 제가 뭔가 운동을 정해드리고 싶진 않은데, 제가 정해드리고 싶다면 요렇게 저-, 정해드리고 싶고, 싶고, 어, <clears throat> 데드리프트를 제외하고는, 어, 다들 이제 한 삼 세트, 그리고, 어, 팔 회 반복, 삼 세트, 본 운동을, 그리고 이제 워밍업 세트 같은 경우에는 뭐, 어, 그거는 뭐, 마음에 드시는 대로 하면 되겠죠. 어, 개수를 작게 할 수도 있고, 많이 할 수도 있는데, 어, 이제 원칙을 정해야 돼요. 원칙을, 어, 어, 백 퍼센트 그 중에서, 힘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미만에 왔을 때, 그러니까 본 운동 들어가기 전이죠. 오십 퍼센트 미만의 그 무게에서 십 회 이상의 반복수를 꼭 하나씩 집어넣으세요. 음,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 오십 퍼센트 미만, 그, 오십 퍼센트 미만의 무게에서 십 회 이상의 워밍업 세트를 한 세트 반드시 넣어줘라. 어, 요거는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윤활작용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해주시고, 그, 어, 어, 그거를 좀 지켜주셨으면 합니다.